네, 안녕하세요. K부동산 김민준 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이제 올 것이 왔습니다. 주택 임대차 계약 신고에 관해서 드디어 이제 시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드디어 이제 뭐 전체적으로 그동안 4년 동안의 계도 기간을 종료로 한국부동산원이나 각 시청에서도 전체적으로 지금 다 이제 아예 시행이 될 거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기사들이나 인터넷 기사들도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아마 그냥 시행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뭐 요새 이제 임대차 신고야 뭐 이제 한 4년 정도 됐으니 대부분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중에서 이제 좀 바뀐 거나 우리가 조금 체크해야 될 부분들 한두 가지 정도씩만 체크하고 중요 부분 좀 알아가면서 네, 체크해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한국부동산원에서 나온 요 내용 보면서 제가 한 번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에 2021년 6월 1일부터 계약 시, 임대차 계약 시 신고를 하지 않으면은 이제 과태료 처분이 된다고 했는데, 그간 4년 동안에는 이제 계속 계도 기간으로 과태료 처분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25년 6월 1일 이후 계약간부터 과태료 부과를 실시를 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좀 바뀐 부분이 뭐냐, 이제 25년 6월 1일 이후 계약부터 좀 바뀐다고 합니다. 그 전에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있던 계약들도 소급해서 모두 신고가 안 되면 과태료 처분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근데 계속 계도기간으로 1년씩 연장이 되다가 이제 드디어 25년도부터는 이제 계도기간이 연장되지 않고 시행을 한다고 하면서 이제 이후 계약부터, 그러니까 이전에 이제 25년 5월에 계약까지는 이제 뭐 과태료 처분을 하지 않으려는 것처럼 보이네요. 그러니까 25년 6월 1일 이후 계약을 진행을 하시거나 체결을 하시는 임대인, 임차인 분들은 임대차 계약 이제 선택이 아니라 이제 필수로 꼭 임대차 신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신고 의무인 뭐 임차인, 임대인 뭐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신고 대상도 기본적으로 수도권은 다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광역, 뭐 군 단위는 제외입니다. 그리고 세종특별자치시나 제주특별자치도도 당연히 포함이 되고요. 보증금 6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월차임 30만 원을 초과, 뭐 수도권 같은 경우에 요 금액은 웬만한 거 거의 다, 웬만한 지역은 다 초과를 한다고 제가 보기에도 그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신고 서류는 말 그대로 계약서랑 주택임대차 계약서, 임대차 신고서랑 계약서 두 개 정도. 요새는 그리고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를 받으러 가시면은 임대차 신고도 같이 세 개를 거의 한 세트로 같이 해줍니다. 뭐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한 세트로 알고 계시는, 요새는 뭐 거의 다 한 세트로 거의 다 처리가 되거든요. 요새는 임대차 신고까지 거의 한 세트로 다 처리가 되기 때문에 뭐 동사무소 가셔서 행정복지센터 가셔서 신고하시면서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으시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네, 행정복지센터에 직접 방문해서 하셔도 되고, 뭐 또 온라인 시스템, 뭐 여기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에다가 온라인으로 하셔도 되는데, 뭐 임차인분이 전입신고 확정일자 받으면서 가서 하시는 게 가장 무난하고 수월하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좀 바뀐 게 2만원에서 이제 30만원 이하의 과태료로 좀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이제 뭐 거의 뭐 30에서 100만원까지도 됐었는데, 이제 단 이제 거짓 신고는 100만원이라고 합니다. 더 거짓 신고는 거짓 말 그대로 신고를 거짓으로 하면은 과태료 100만원은 계속 유지 중이니 거짓 신고하지 마시고요. 뭐 요 밑에 보시면은 이제 금액에 따라서, 기간에 따라서 이제 신고 지연 기간에 따라서 금액도 최소 2만원에서 최대 30만원까지로 바뀌었고요. 거짓 신고만 100만원으로 계속 유지 중이니, 이제부터는 임대차 신고를 안 하셔서, 뭐 작게는 2만원, 많게는 30만원이지만 뭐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월세 받아서 꾸역꾸역 하고 있는데 임차인분들도 월세 내시느라 힘드신데 요거 세금 안 내실 수 있도록 잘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한 번 더 적혀 있습니다. 25년 6월 1일부터 미신고건은 과태료가 부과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니까 꼭 이제 25년 6월 1일부터는 계약을 체결을 하시게 되면은 꼭 임대차 신고를 챙기셔가지고 과태료 맞는 일을 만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간단하게 뭐 어차피 임대차 신고 요새들 많이들 아시니 뭐 더 이상 뭐 복잡할 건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꼭 시행이 된다고 하니 이제 신고하셔서 과태료 맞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